안녕하세요. 나는 콜렉터입니다. 오늘은 시설관리와 기계설비인 여러분, 특히 밤잠 줄여가며 자격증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주목하셔야 할 긴급 속보를 들고 왔습니다. 정부가 최근 2026년 제2차 기계설비 발전 기본계획을 발표하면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의 방향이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앞으로의 전망이 예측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제도의 문제점, 특히 임시 자격자 문제와 자격증의 가치 하락에 대해 다룬 적이 있었죠. 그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울분을 토해 주셨는데요. 당시 제가 말씀드렸던 가장 큰 시한폭탄이 바로 2026년 4월로 예정된 임시 자격 일몰이었습니다. 모두가 그날이 되면 원칙대로 자격이 정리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몰 시한이 다가오면서 정부가 충격적인, 누군가에게는 희소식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 힘 빠지는 새로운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냥 기간만 늘려주는 게 아닙니다. 도대체 국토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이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팩트와 전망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팩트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원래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임시 자격은 기계설비법 시행규칙 부칙에 따라 2026년 4월 17일까지만 유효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법 시행 초기에 기존 근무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잠시 자격을 준 것이었죠. 그런데 최근 정부와 업계 소식에 따르면 국토교통부가 이 임시 등급의 일몰을 약 1년가량 연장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4월에 바로 자격이 박탈되는 게 아니라 유예 기간이 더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정부가 왜 입장을 바꿨을까요? 구체적인 숫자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지난해 5월 기준으로 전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가 81,617명인데 이 중 임시유지관리자가 무려 29,675명입니다. 비율로 따지면 전체의 36.4%나 됩니다. 현장에 있는 관리자 3명 중 1명 이상은 임시 자격자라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연령대입니다. 임시 자격자 중 50대가 1만 234명, 60대 이상이 1만 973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의 71.5%가 50대 이상의 고령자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예정대로 일몰을 강행할 경우 2, 3만 명 가까운 인원이 일제히 실직하고 전국 수천여 곳의 건축물에서 관리자를 구하지 못하는 선임 대란이 현실화될 것을 우려한 것입니다.
결국 현실적인 여건과 생존권 보호를 이유로 방향을 선회한 셈입니다. 자, 기간 연장까지는 그렇다 칩시다. 1년 정도는 현장의 혼란을 막기 위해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최근 국토부의 민원회신 내용과 기사에 따르면 정부는 임시 자격자들에게 단순히 시간만 벌어주는 게 아니라 승급제도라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충분한 경력을 가진 임시 자격자가 일정 수준의 교육 이수 및 평가를 거치면 시험을 보지 않고도 임시 딱지를 떼고 정식 유지관리자 보조 또는 초급 등급로 전환될 수 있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정식 유지관리자가 되려면 어떻게 했습니까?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 따려고 퇴근하고 도서관 가고 주말 반납하고 머리 쥐어짜며 공부해서 국가기술자격시험에 합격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교육 좀 받고 평가 통과하면 정식 자격을 주겠다는 논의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정부는 기존 인력의 고용 안정성을 보장하고 실무 능력을 검증하는 합리적인 해법이라고 말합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도 자격증이 실무 능력을 100% 보장하는 건 아니지 않냐, 현장 경험이 더 중요하다며 이를 옹호하기도 합니다. 자격증을 이유로 기존 직원의 일자리를 뺏는 것은 부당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격증을 취득했거나 준비 중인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건 명백한 역차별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힘들게 시험 봐서 딴 자격증이랑 교육받고 얻은 자격증이 같은 대우를 받는다면 과연 누가 그 어려운 공부를 하려고 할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우려했던 자격증의 가치가 하락하고 제도의 본래 목적이 사라지는 상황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정부 정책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지난 16일 국토부가 발표한 제2차 기계설비 발전 기본계획을 보면 정부의 의도가 더 명확해집니다. 정부는 이번 계획에서 현실과 괴리가 있거나 과도한 규제는 적극 개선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현장에서 유지관리자 선임이나 성능점검 과태료 같은 제도가 너무 부담스럽다는 목소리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눈여겨볼 대목은 전문 인력의 등급 체계와 실제 역량이 일치하도록 경력과 자격, 교육 이수 여부 인정 기준을 정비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 문장을 해석해보면 앞으로는 국가기술 자격증 하나만으로 모든 걸 판단하기보다는 현장 경력과 교육, 이수 내역을 등급 산정에 더 적극적으로 반영하겠다는 뜻으로 읽힙니다.
즉, 이번 임시 자격자 구제 방안이 단순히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향후 기계설비 자격체계 전반이 엄격한 시험 중심에서 경력과 교육을 인정하는 방향으로 유연하게 바뀔 수도 있다는 신호로 보입니다. 정부는 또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교육 프로그램을 고도화하여 기술 인력을 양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승급 제도를 뒷받침하기 위한 명분 쌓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2026년 4월 예정이었던 임시 자격 일몰은 약 1년 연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둘째, 임시 자격자가 시험 없이 교육과 평가를 통해 정식 등급의 보조나 초급으로 올라가는 승급 제도가 도입될 가능성입니다. 셋째, 정부는 이를 통해 3만 명에 달하는 인력의 대량 실직을 막고 현장 혼란을 줄이겠다는 입장입니다. 임시 자격자분들에게는 분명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일 겁니다. 당장 올해의 일자리를 잃을 걱정은 덜었으니까요. 다가올 교육 및 평가 제도를 꼼꼼히 챙기셔서 기회를 잡으셔야 할 겁니다. 하지만 정식 자격증을 힘들게 취득하신 분들에게는 씁쓸한 소식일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자가 줄어들어 내 몸값이 오르겠지 기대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교육으로 무장한 기존 경력자들과 계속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저는 정부에게 묻고 싶습니다. 3만 명의 일자리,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안전을 위해 전문가를 선임한다는 법의 원래 취지가 훼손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육당국이 예산 부족을 이유로 학교 유지관리자 선임을 제외해달라고 했던 것처럼 이번 결정도 결국 안전보다는 현실적 타협을 선택한 것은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국토부는 조만간 구체적인 후속 대책을 확정 발표한다고 합니다. 부디 자격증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현장의 혼란을 줄일 수 있는 솔로몬의 지혜가 담긴 세부 기준이 나오기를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임시 자격자 구제, 현실적인 대안일까요? 아니면 자격증 소지자에 대한 역차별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나는 콜렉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